이번 시간에는 포토샵 CC 2022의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Photoshop을 처음 실행하게 되면 다음 같은 화면을 만나게 되는데, 이러한 화면을 home screen이라고 합니다. Home screen에서는 여기를 클릭해갖고 새로운 파일을 만들 수 있고, 오픈을 클릭하면 기존에 작업했던 문서를 열 수 있고, 그리고 이쪽에서는 Recent라고 해서 최근에 작업했던 파일들이 보이게 됩니다. 여기 리스트 형태로 볼 수도 있고 썸네일 형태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 home screen을 거치지 않고 바로 인터페이스로 들어가고 싶다, 즉 home screen을 닫고 싶다 그러면 키보드에서 ESC 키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home screen이 사라지면서 Photoshop이 전체 모습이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상단에 메뉴가 보이는데 메뉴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몇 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메뉴에서 오픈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열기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데 여기서 적당한 것들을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렇게 한 3개 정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클릭해 보면 Photoshop에서 열 수 있는 이미지 포맷들이 쭉 나타납니다. 뭐 포토샵 파일 있고 GIF도 있고 JPG도 있고, 쭉 내려와 보면은 PNG, 이 PNG 포맷 같은 경우는 웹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모바일 쪽에서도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TIFF라든지 Targa, 얘 같은 경우는 주로 3D 프로그램에서 많이 사용하는 포맷인데 3D 프로그램에서 렌더링 할 때 주로 Targa라든지 TIFF를 많이 사용하고 요즘 이 PNG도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모든 포맷을 이쪽에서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은 All 포맷을 선택하고 지금 3개 선택했는데 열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3개의 파일이 여기에 열리게 됩니다. 이미지가 열렸는데 이렇게 탭 형태로 이미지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좌측을 보겠습니다. 상단에 메뉴가 나타나고 좌측에 tool들이 나타나는데 특정 tool을 이렇게 클릭하면 여기 있는 내용들이 바뀌게 됩니다. 즉 여기는 옵션 바라고 하는데 이 옵션 바는 이쪽에서 특정 tool을 클릭했을 때 그 tool이 이용할 수 있는 옵션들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서 얘를 이렇게 선택하겠습니다. 얘는 object를 선택할 때, 특정 영역을 선택할 때 이용하는 tool인데 클릭하고 들어가서 선택 영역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옵션들을 이렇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만일 여기 선택하고 클릭하고 들어가면 또 새로운 선택 영역이 이렇게 계속 만들어주는데 여기 선택합니다. 그럼 기존의 선택 영역에 새로운 선택 영역을 이렇게 추가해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옵션들을 사용할 수 있고, 뭐 feather 값이라든지 기타 다양한 옵션들을 각 tool마다 서로 다른 옵션들을 사용자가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선택하고 뭐 색상, 특정 색상 지정하고서 painting 작업을 한다든지 그런 작업이 가능하고, 그래서는 컨트롤 키와 T키를 눌러서 선택 영역을 해제하겠습니다. 디폴트 얘를 선택한 상태로 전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toolbar 나타나고 이 tool은 윈도우 메뉴에서 여기 tool이 있습니다. 얘를 클릭해서 또 보이지 않게 할 수도 있고 다시 보이게 할 수도 있고, 이 옵션은 여기를 클릭해갖고 보이게 또는 보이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면은 컬러 패널 있고 스와치 패널, gradient, 패턴 이런 패널들이 있고, 그 밑에 또 property를 설정해 줄 수 있는 패널 있고, 보정 명령들 아주 강력한 명령들인데 얘들 이용해서 이미지를 보정할 때 좀 더 손쉽게 이미지를 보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브러리가 있고 디폴트 property가 보이도록 하고, 그리고 또 아주 중요한 패널들이 밑에 보입니다. Layer를 관리하는 패널. 지금 background layer가 있는데 얘를 땅땅 더블 클릭해갖고 일반 layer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새로운 layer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클릭하고 여기 새로운 layer 추가할 수 있고, 여기에다 원한다면 뭐 이런 식으로 브러쉬 사이즈 같은 거죠. 적당히 키워준 다음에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이 색으로 painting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색을 이렇게 다른 걸 해서 이렇게 해줄 수도 있고, 이렇게 했다가 이 layer 지우고 싶다 그럼 클릭하고 이렇게 시통으로 드래그해서 지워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또 뭐 새로운 텍스트를 넣어준다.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텍스트를 적당히 넣어줄 수 있는데 Nstart라는 텍스트를 입력하고 얘들을 컨트롤 키를 누르고 숫자 키패드에서 플러스 키를 눌러주면 이렇게 확대가 됩니다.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하고 나면은 여기 T라는 layer가 추가됩니다. 다시 컨트롤 키를 누르고 마이너스 키를 눌러서 이렇게 축소시켜주고, 이 텍스트를 텍스트 layer 제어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휴지통에 버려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면 채널 팔레트가 있는데, 이 채널 팔레트 같은 경우도 이미지 합성 시에 많이 사용하는 팔레트입니다. 그리고 path 팔레트 등이 보이고, 그리고 하단에 보면은 그때그때 상황 따라서 좀 약간씩 달라지는 부분인데, 얘를 여기도 바꿔주고 여기 클릭해갖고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보고 있는 사진 가로가 6000픽셀, 세로가 3376픽셀, RGB 컬러이고 8비트, 그리고 해상도는 240픽셀이란 이런 정보들을 볼 수 있고, 여기를 클릭해갖고 지금 25%인데 여기를 100 입력하고 하면 100%로 이미지가 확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5% 엔터. 그리고 workspace라는 것이 제공되는데 지금 보고 있는 workspace는 디폴트 workspace입니다. Workspace가 뭐냐? 내가 작업하는데 필요한 이러한 팔레트들 또는 패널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팔레트들을 내가 작업하기 좋게끔 배열해 놓는 것, 이러한 것을 workspace라고 합니다. 윈도우 메뉴에서 workspace에서 보면 지금 Essential 디폴트인데, 나는 그래픽하고 웹 작업을 해야겠다 해주면 이렇게 나타나는 팔레트들이 달라집니다. 즉 패널들이 아까는 컬러 패널 이런 게 보였었는데 캐릭터, paragraph 이런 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밑에는 layer 패널만 보입니다. 또 나는 모션 관련된 작업을 해야겠다. 그럼 또 이렇게 바뀌고 밑에 timeline 창이 또 나타나게 됩니다. Timeline 창이 나타났고 애니메이션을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workspace가 제공되고, 원한다면 이 workspace는 또 사용자가 내 입맛에 맞는 내 작업 환경에 맞게끔 패널들을 배치해서 사용자 정의 workspace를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다시 Essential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Photoshop에서 열려있는 파일을 닫고 싶다. 그러면 여기 X를 누르거나 아니면 파일 메뉴에서 Close라면 현재 활성화된 이미지가, 화면에 보이는 이미지가 닫히게 됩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여기 무슨 별표 같은 게 보입니다. 여기 별표. 다른 데는 별표가 안 보이는데 이 별표가 보이는 것은 얘가 수정이 된 상태에서 아직 저장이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 수정이 됐는데 저장이 안 된 이 문서를 닫기 위해서 X 표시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저장할 거냐, 변경된 거를 저장할 거냐, 닫기 전에 저장하지 않을 겁니다. No 하면 저장하지 않고 닫히게 됩니다. 얘도 닫아줄 건데 여기 말고 이번에는 파일 메뉴에서 Close. 만약 Close All을 하면 모든 것이 다 닫히게 됩니다. 그럼 닫히는 것을 볼 수 있고, Photoshop을 닫고 싶다 그러면 파일 메뉴에서 이 Exit라든지 아니면 여기를 클릭해서 Photoshop을 종료할 수 있습니다.